충북 음성에서 수년간 무허가 담배를 제조 판매해 온 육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피의자 A씨 육십 대 먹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최근까지 음성의 한 점포에서 담배를 직접 제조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경찰은 무허가 담배가 유통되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수사에 착수해 지난 삼 일 현장에서 A씨를 검거했습니다. 경찰은 A씨의 월세방에서 담배 십만 삼천 갑 분량과 제조기계를 압수했습니다. 조사 결과 A씨는 한 갑에 이천오백 원으로 시중보다 저렴하게 판매했으며 월평균 약 사백만 원의 부당이익을 챙긴 것으로 추정됩니다. 경찰 관계자는 경고 문구와 유해 성분 표시 없는 무허가 담배는 공중보건에 심각한 위험을 끼칠 수 있다며 발견 즉시 일일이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현행 담배사업법에 따르면 무허가로 담배를 제조하거나 판매할 경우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국민의소리 박민호 기자였습니다.